안녕하세요. 해담은집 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강상면 교평리에 나와 있어요. 옛날에 한번 찍은 집인데요. 강조망이 너무 아름답게 잘 되는 집이고요. 지금은 세입자분이 나가셔서 빈 상태에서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제가 나와봤어요. 지금 이제 겨울이라 이렇게 좀 앙상한 가지가 있는 그런 나무들이 보이는데 그래도 아름답습니다. 여기 이제 저기 보이시는 밑에 2차선 도로에서 한 100m 정도 올라오시는데요. 올라오시는 요 구간만 약간 비탈이 져 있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주택은요, 여기 필로티 형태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에요. 여기고 여긴 단지형이에요. 단지형이고 제가 이렇게 강조망이 되는 집이 사실은 너무 잘 되는 집이 하나가 있어요. 오빈리에. 근데 거기는 이제 유튜브도 안 한다고 하셔서 제가 이제 갖고는 있는데요. 그 집도 굉장히 강조망이 잘 되는데 오빈리 같은 경우는 외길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많아가지고 그 길 따라 가고 또 그 집 올라갈 때 좀 고는 있는데 강전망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 좋은 물건도 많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지금 오늘 다시 한번 찍으러 온 이 주택이 너무 괜찮습니다. 가격도 괜찮고요. 앞으로 그 주택 앞으로 되어 있는 잔디 정원이 반듯하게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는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갖춘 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은 이것도 사용 승인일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2019년 5월 31일 날 사용 승인이 됐고, 이제 여기는 강상이기 때문에 남한강을 바라보고 있는 향이 여기는 동향이에요. 그리고 구조도 여기 주구조도 철근 콘크리트고요. 여기 외벽은 석재로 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되게 모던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필로티 형태로 되어 있는 여기가 이제 주차 자리예요. 그래서 한 2대 정도 될 수 있고요. 그 옆으로 지금 제 차를 댔는데 그 옆으로 차 2대 정도는 더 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토지가 한 170, 그다음 약 170이고요. 저기 건축 연면적이 약 44평, 방 셋, 화장실 둘, 그 다음에 정화조, 지하수, 그 다음에 보일러를 아주 좋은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강상 면사무소가 여기에서 한 1.9km라서 차량 한 약 4분, 3분, 양평역이 3.9km, 약 8분에서 10분 정도 걸립니다. 강상이 또 양평하고 또 가깝지만 또 생활 편리시설이 많아요. 아주 아주 다양하게요. 경찰서든 아무튼 그런 것들이 편의시설이 많이 되어 있는 그런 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앞집도 사실은 지붕이 보여요. 여기서는요. 지금 보이시겠지만 나무 사이로 조경수 뒤로 이렇게 앞집에 지붕이 보이잖아요. 그런데 1층에서의 전망은 그렇게 그렇지만 정원에서는 굉장히 잘 보입니다. 사이사이로. 근데 이제 2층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렇게 널찍하게 이렇게 주택을 지으실 때도 보통 뒷면 후정 공간이 좀 있고 앞에 있는 정원이 널찍하게 빠져 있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이 집은 앞에 있는 그 정원을 굉장히 널찍하게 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앞에 있는 여기 주택의 앞부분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석재 그 뭐지 나무 데크가 앞에 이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가림막 시설, 썬룸이라든지 어닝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를 좀 하시면 렉산 같은 거나 분위기 있으려면 한 썬룸 같은 거 하거나 어닝 같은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만 좀 하면 아무래도 데크가 상하지 않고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전에는 여기 분들이 세입자분들이 살고 계셔서 아무튼 좀 뺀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시 찍습니다. 이렇게 다시 돌아보면요.
그래도 제가 이제 강조망 되는 집들을 이렇게 한번 찍다 보는데 이 정도의 그 강조망이 되면서 가격대가 이런 집은 정말 드물어요. 예, 되게 메리트 있고요. 예, 뭐냐면 매수자분들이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집 안을 약간 좀 본인의 취향대로 조금씩 변형만 시키면 굉장히 예쁜 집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 제가 일부러 이제 문을 열어놨는데요. 전실 공간이고요. 이제 이렇게 들어오면 오른쪽에 이제 신발장 있고요. 오히려 가구를 놨을 때가 더 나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좀 뺐을 때를 보면 이 상태에서 매수자분들이 요거를 구상을 해서 본인의 취향대로 이렇게 가구 같은 거 배치를 하면 굉장히 예쁜 집이에요. 좌측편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요 기둥만 없으면 이렇게 일체형이지만 요 기둥을 사이에 둬서 그러니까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게 이렇게 하셨고요. 여기 위에 있는 조금 약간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전등이 보이시죠? 그 밑에가 이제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예요. 여기는 이제 그 싱크가 이렇게 위하고 아래가 상하부장이 같은 색깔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식기 건조기도 있는데 여기가 인덕션인지는 제가 잠깐만요. 그걸 구분을 좀 해놓을 걸 그랬네요. 이거는 인덕션 같아요. 예, 인덕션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가 쓰는 걸 보니까 인덕션인 것 같거든요. 네. 나중에 주인분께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식탁 자리인데요. 되게 분위기 있어요. 여기다 식탁 놓고, 그리고 이제 거실 창문 보면 통창이 굉장히 큰 통창이에요. 이런 통창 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큰 통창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색깔이 그 나무 문틀 색깔하고 똑같은 문 색깔도 되어 있는데요. 이게 중후한 걸 좋아하시면 이 색깔도 괜찮은데 또 약간 좀 모던하고 좀 밝은 느낌이 드시려면 좀 요 색깔만 조금 들어오시면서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 색깔하고 틀만. 여기 앞에 있는 거실창도 저는 괜찮다고는 보는데 우선은 이렇게 됐을 때, 이쪽에 이제 소파를 놓고 이제 여기 기둥에 이제 TV를 놔셔도 되고 오히려 또 반대로 놓으셔도 돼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제 여기가 소파하고 요 앞에 보이는 기둥 쪽에 이제 TV를 놔서 여기 소파에 딱 앉았을 때 한번 보세요. 그 전망 너무 좋지 않으세요? 네, 여기 전망도 너무 좋죠. 네, 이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1층에 여기는 이제 세탁기 놓는 세탁실입니다. 여기는.
1층 공용 욕실이에요. 1층 공용 욕실. 그 다음에 1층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1층에는 방 두 개가 뭐 붙박이장이나 이런 거는 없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 나무로 되어 있지만 바닥이 여기는 이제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방이에요. 여기가 이제 메인 룸이긴 해요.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 구조 한번 제가 여기 이제 보이는 그 계단 밑 그 창고예요. 제가 올라가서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왜냐면 2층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이제 2층으로 올라오면 이제 여기 창문 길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열 수도 있어요. 여기가 이제 중간, 이제 2층으로 딱 올라와서 약간의 공간이 있고요. 여기 문은 열려져 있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는 약간의 공간이 있고 이 중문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방처럼 방이죠. 그러니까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방 3개, 화장실 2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이제 방인 거예요. 근데 이 방이 독특한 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제가 끝에서 이쪽에서 픽스창 있고 이쪽에는 이제 픽스창과 그냥 열 수 있는 창문이 있는데요. 이렇게 큽니다. 근데 여기 이 방을 그 서재나 뭐 그런 거를 꾸미시거나 아니면 주 메인 방을 여기다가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게 있을 수 있냐면요. 여기는 이제 장도 있어요. 붙박이장. 이제 2층에 뭐가 있냐면요. 이렇게 싱크 공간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그리고 이제 조리할 수 있게 이제 한 곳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2층에서 그 책을 본다든지 아니면 음악이나 영화를 즐기신다든지 이러면서 진짜 그 강조망을 엄청 아주 깨끗하고 정말 잘 되게 이렇게 느끼실 수 있고요. 이 공간 자체가 부부한테는 엄청 힐링이 되는 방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보면 이 공간이 엄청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 커피 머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 놓고 2층 요 방을 굉장히 독특하게 꾸미면 엄청 다른 집보다 특이한 아주 개성 만점인 방이 되는 그런 2층 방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 제가 여기 이제 이렇게 나가면요, 이제 베란다가 있는데 이 베란다도 굉장히 넓어요. 이 베란다에 그 위에 그 가림막 시설을 해서 운동기구 같은 거 넣어가지고 운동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그 운동 같은 거 하시면서 그 밖에 있는 조망을 이렇게 또 이렇게 즐기시면서 운동 같은 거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바베큐 공간이야 뭐 1층도 충분한 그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좀 그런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명수 소장이었고요. 제가 사실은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집이라고 생각하는 집이어서 세입자분이 나가신 다음에 다시 한번 찍으러 온 거예요. 가격대도 되게 괜찮고요. 그 평수하고 건축 그 연면적도 보통 다른 분들이 다 선호하시는 그런 집이에요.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큰 힘이 되어요. 좀 꾹, 꾹 눌러주세요. 즐거운 시청 되셨으면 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